자, 지금 제가 이렇게 위로 올렸어요. 자, 위로 올리게 되면은 바로 거리가 나기 시작해요. 만약에 저는 한 가지만 연습하라고 하면은 이것만 많이 연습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자세도 굉장히 좋아지게 되거든요. 클럽을 올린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몸이 잡혀요. 뻗어주려고 하잖아요. 몸이 흔들려요. 자, 저는 만약에 한 가지 연습을 꼭 해야 된다면 바로 이 임팩트 이후에 이 팔로우 스루 연습을 꼭 할 겁니다. 임팩트 이후에 우리는 팔로우 스루가 당겨지는 분들도 있고요. 오히려 이렇게 밀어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이거는 사실 이 구간을 어떻게 넘겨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스윙에 나오는 대로 막, 맡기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이 구간을 잘 연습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임팩트 이후에 우리 헤드가 어떤 방향으로, 어느 방향으로 가냐에 따라서 공의 구질도 많이 바뀌고요. 힘을 그대로 이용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이게 뻗어지는 스윙이 되고 당겨지는 스윙이 되고 하는 거예요. 임팩트 이후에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쓸어 올리듯이 올라가야 됩니다. 자, 이거는 뭐와 연관이 돼 있냐면 바로 우리의 로테이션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로테이션을 했을 때 정확한 동작은 임팩트 이후에 로테이션이 될 때 손은 몸 쪽으로 가면서 헤드는 타겟 쪽으로 가는 이 모양이 정확한 모양이에요. 이 모양을 만들어 주려고 했을 때 대부분은 이걸 말씀드리면 손은 그대로 꽉 잡고 헤드를 이렇게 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치면 어떻게 치냐면 막 몸이 뒤집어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몸을 이렇게 내보내면서 스윙도 합니다. 우리가 클럽을 자꾸 위로 올려주려고 하는 힘이 없어서 그래요. 자꾸 힘을 이쪽으로만 쓰려고 해서 그래요. 정확한 느낌은 팔로우 스루는 힘을 이쪽으로 써줘야 됩니다. 위쪽으로. 그러니까 대각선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자, 제 오른손 보이시죠? 오른손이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같은 느낌으로. 자, 그대로 왼팔도 보면은 임팩트가 됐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써줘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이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되는 느낌을 써요. 오른팔을 자꾸 뻗으려고 하니까, 혹은 왼팔을 자꾸 이렇게 뻗으려고 하니까 이런 느낌을 써요. 뻗으려고 하지 말고 위로 보내주려고 해보세요. 양팔을 임팩트 이후에 위로, 위로 보내준다. 그러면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고 팔 자체를 위로, 위로 쓰는 느낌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위로 쓰는 느낌으로 바꿔준다면 로테이션의 방향이 정확해지게 될 거예요. 대부분 로테이션을 하라고 하면 이렇게 하고 만단 말이에요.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힘을 이렇게 쓸 게 아니고 위쪽으로 양팔을 쭉 올려주면서 던져주는 거죠. 이렇게 해야 헤드 로테이션이 정확하게 될 거예요. 잘못된 동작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쳐보면 알지만 힘이 전달이 잘 안 돼요. 원을 그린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원을 그려야 정상인데 벌써 앞으로 밀려고 하니까 원이 찌그러지게 되죠. 이쪽으로 빠지게 되니까. 그러면 공이 이렇게 맞게 되거든요. 그러면 바닥으로 깔려가서 별로 거리가 나질 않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제가 위로 올려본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위로 올렸어요. 자, 위로 올리게 되면은 바로 거리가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 중에 이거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냥 이 손만 이렇게 로테이션 하려고 하고 클럽 이렇게 가는데도 계속 돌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지 말고 위로 올린, 쓸어 올린다는 느낌. 오른손바닥으로 이렇게 쓸어 올린다는 느낌. 쭉 쓸어 올린다는 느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제껴지는 힘이 아니고 올리는 힘. 그래서 임팩트 이후에는 클럽을 올려준다는 느낌을 사용한다. 만약에 저는 한 가지만 연습하라고 하면은 이것만 많이 연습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자세도 굉장히 좋아지게 되거든요. 클럽을 올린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몸이 잡혀요. 근데 뻗어주려고 하잖아요. 몸이 흔들려요. 몸이 잡히는 효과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클럽을 치고 나서 위로 쓸어 올려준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를 치게 되고 아이언을 치게 되면 지금 제가 쓸어 올리는 힘만으로도 백구십이 미터가 나가게 돼요. 이렇게 위쪽으로 채를 던져준다고 하면은 가볍게 반스윙만 해도 이렇게 이백삼십 미터 정도가 나가게 됩니다. 오늘 레슨은 로테이션의 정확한 방향을 알려드린 건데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사용을 해서 스윙을 조금 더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